태민과 태호가 친형제로 밝혀지면서 족보가 완전 꼬였는데 예상을 해보면 태민의 아버지 강진범은 무정자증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었고 큰아들이 불쌍해서 작은아들 강준범 부부가 낳은 태민이를 입양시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이 모든 악연의 시작은 할머니인 최명희 고문의 잘못된 선택이었네요. 강진범이 임신을 시킬 수 없는 사람이라면 딸 태희는 장숙향과 염전무와의 사이에서 낳은 딸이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효도가 태희와 사귀고 있다는 사실에 염전무의 눈빛이 달라지며 폭행을 가하기도 했고 태희의 주변을 맴돌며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있다는 느낌이 많았어요. 그렇다면 최명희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는지 궁금한데 태민이를 입양시키고 나중에 태어난 태희 문제로 장숙향과의 사이가 틀어진 것 같아요. 염전무도 태민과 태호가 친형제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강보에 쌓인 태민이 자라는 모습을 보아왔다고 하고 이 모든 시작은 최고모님이라면서 자신은 장숙향이 시키는 대로만 했다며 아무 잘못이 없다고 했어요. 태호가 장숙향을 배임과 횡령으로 고소하고 큰아버지를 대관령 사고의 용의자로 재수사를 청구하자 태민은 태호에게 그만 멈추자며 협상을 시도하는데 태호는 모든 걸 바로잡아 태산을 지키겠다며 거절했어요. 태민이 할머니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지만 할머니는 부모의 잘못을 바로잡으라고 하는데 태민은 태호도 가족이지만 부모님만큼 중요하지 않다며 버티자 최명희 입에서 친형제고 친동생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흘러나왔어요. 태호의 엄마가 태민이에게 잘해주고 그림 그리는 취미를 태민도 가지고 있어서 혹시하고 있었는데 역시 태민의 친엄마가 태호의 엄마였어요. 그동안 강진범과 장숙향을 친부모라고 생각하고 부모를 지키기 위해 친동생인 태호와 싸웠던 태민은 자신을 낳아준 부모의 사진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는데 앞으로 태민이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하네요. 최명희는 대관령 사고의 범인으로 큰아들 강진범을 지목하면서 사고 당시 블랙박스 영상을 가지고 있으니 더 이상 누구도 다치게 하지 말고 자수를 하라고 하면서 3년 동안 별장에 갇히고도 가만히 있었던 이유도 큰아들 강진범 때문이었다고 해요. 자수를 하지 않으면 증거 영상을 가지고 경찰서로 가겠다고 경고를 하는 어머니의 등장에 강진범은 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 울부짖는데 어머니가 떠나자 두려움과 충격으로 쓰러지고 태민에 의해 병원으로 실려가네요. 깨어난 강진범에게 태민이 진실을 말해달라고 하자 사실 죽이려고 쫓아갔던 것은 맞다고 시인하며 그런데 내가 안 죽였다며 외치는 모습을 보면서 강진범은 범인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럼 남은 용의자는 염전무와 장숙향인데 사악하고 욕심 많은 두 사람을 보면 충분히 그런 일을 벌일 만한 이유도 있어 모두가 범인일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태호 부모의 대관령 사고는 운전 미숙으로 일어난 사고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고가 나자 놀라 불타는 차량으로 뛰어간 강진범이 블랙박스에 찍혀 있었고 강진범을 뒤쫓아간 박진명 이사가 블랙박스를 회수하여 최명희에게 넘겨주며 강진범이 범인으로 몰린 것 같아요.
태호 부모의 죽음이 운전 미숙으로 인한 사고로 밝혀지면 그동안 가족 간의 오해가 풀리게 되는데 태민과 태호도 행복하게 살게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